예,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 4시 반에 윤석열 징계위원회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정직 2개월 처분을 내렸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검찰총장에 대해서 중징계에 해당하는 정직 2개월을 내렸습니다. 예상한 대로긴 하지만 대부분의 예상이 정직 3개월이었죠. 정직 2개월을 내린 데는 문재인 정부의 정무적 판단이 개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아침에 오전 10시 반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회의가 장장 하루를 넘겨서 잠시 전에 오전 4시 반, 4시 22분쯤에 정직 2개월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제 징계위원회는 파행에 파행을 거듭을 했습니다. 마지막 징계위원 4명이 이 징계 수위를 결정하는 데만도 어제 저녁 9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무려 7시간 동안 갑론을박을 벌리다가 정직 2개월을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정직 2개월 이 결정을 아마 오늘 대통령 재가를 올리면 대통령은 아마 정직 2개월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리 짜놓고 하는 징계위다라는 얘기처럼 아마 청와대와 충분히 협의된 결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정직 2개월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윤석열 총장 측은 이 정직 2개월에 대해서 취소 소송은 물론이고 당장 이 집행을 정지해달라고 하는 이 정직 2개월 집행을 당장 정지해달라고 하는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면 지난번 서울행정법원의 결정처럼 일주일 이내에 결정이 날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일 내에 가처분 신청은 결정이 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측은 이번 이 징계에 대해서 징계의 사유나 징계 절차나 모두 부당 위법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서울행정법원의 조미연 판사가 판결을 내려서 윤석열 총장이 직무에 복귀한 것처럼 다시 이 징계 처분에 대해서 징계 처분 효력 발생을 중단하라는 결정이 내려져서 윤석열 총장이 다시 복귀할 가능성도 매우 높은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일단 오늘부터 윤석열 총장은 또 검찰총장 대검으로 출근을 하지 못합니다. 바로 소송을 통해서 회복되기 전까지는 출근을 하지 못합니다. 어제 징계위원회는 기피 신청도 있었고 또 증인에 대한 신문도 있었지만 모든 게 징계위원 마음대로, 징계위 마음대로 좀 편파적으로 흘렀습니다. 마지막에 윤석열 측은 최후 변론도 하지 못했습니다. 최후 변론을 하기 위해서 자료 검토나 어제 새로운 사실들이 너무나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자료 검토나 여러 가지 위해서 시간을 달라라고 하니까 징계위원장이 하루 시간을 주게 주면 어떠냐라고 하다가 갑자기 또 태도를 바꿔서 1시간 시간을 줄 수 있다. 이래서 윤석열 측은 그렇다면 최후 변론을 포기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파행을 겪었습니다. 파행을 겪은 만큼 7시간이 넘는 징계위원들끼리 또 논의에 논의를 거듭한 결과 밤을 새면서까지 징계 정직 2개월로 결정이 됐습니다. 국민들의 여론, 따가운 여론을 의식을 한 정무적 결정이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이 징계 뒤에 있게 될 바로 서울행정법원의 효력정지 신청, 그 소송에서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자신이 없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문정권으로서는 사실은 정직 6개월이나 해임을 하고 싶었겠지만 그래서는 바로 잇따르는 소송에서 이길 수가 없다. 그 다음에 국민들의 그 따가운 여론 이겨낼 수가 없다. 그 다음 어떻게 해서든지 윤석열 총장의 윤석열 총장이 정치적으로 더 큰 것을 막아야 한다. 이런 것들이 작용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징계위를 연 마당에 징계를 하지는 않을 수는 없는 입장이고, 징계를 지금 2개월이라도 해야 윤석열 총장을 식물총장으로 만들어야 지금 원전 수사라든지 송철호 울산시장 건이라든지 수사를 일단 라임 옵티머스 수사에 대해서 이 수사를 막을 수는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들 수사, 이 권력형 비리에 대한 수사는 일단 좀 예봉이 꺾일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윤석열 총장이 나서서 밀어붙이고 있던 것이었는데 원전 수사, 이 원전 수사는 곧 청와대 수사를 남겨놓고 있고, 또 라임 옵티머스 수사도 곧 여권 실세들에 대한 수사를 지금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되면 이 수사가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문재인 정권과 윤석열이 이제부터는 정말 길고 지리한 정말 진검승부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행정소송을 통해서 또 이 정직 뒤에 또 복귀를 하게 될 테고, 그 다음 또 정권 비리에 대한 수사가 다시 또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그 다음 또 여권에서는 지금 특검이나 또 공수처, 지금 설립하게 될 공수처를 통해서 윤석열을 수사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공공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예상했던 대로 앞으로 윤석열과 문재인 정권의 정면 승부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고, 이 국면이 대선을 앞두고 대선 전체 판을 좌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당장 중요해진 것은 윤석열이 정직 2개월에 대해서 빨리 효력 정지 처분을 해달라라고 하는 소위 민사에서 말하는 가처분 신청을 서울행정법원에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달 말에 그 서울행정법원의 조미연 판사가 윤석열을 다시 직무에 복귀시키는 그 판결이 상당히 중요한 근거가 될 것이다. 조미연 판사는 당시에 지난달 말에 윤석열을 직무 복귀시키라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몇 가지를 했습니다. 아주 명문의 판결문이었다. 아주 맹쾌한 판결문이었다. 이런 평가를 받는 건데요. 그 검찰총장의 직무 배제는 당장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줄 수가 있다. 금전적이지는 않지만 검찰총장 자리는 그만큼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피해는 당연히 있다라고 조미연 판사는 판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총장이 법무부 장관에게 맹종하게 되면 검찰의 중립성은 훼손될 수밖에 없다라는 지적을 했고요. 또 법무부 장관이 인사권에 있어서 재량권을 남용하는 것은 엄격히 규제되어야 한다. 그 이유는 검찰총장은 국회, 대통령이 임명을 하지만 국회의 인사청문회까지 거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검찰총장의 정치적 중립성 또 임기를 보장해 주기 위해서였다. 그 부분을 훼손할 수는 없다. 그걸 쉽게 훼손하는 것은 재량권 일탈, 재량권 남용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 판결문을 통해서. 또 조미연 판사는 당시에 징계 절차에서 신청인에게 방어권을 부여하는 것, 공정한 절차를 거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것은 헌법이 정해놓은 아주 중요한 적법 절차의 원칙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징계위에서 윤석열 측의 방어권을 얼마나 인정했느냐, 이번에 징계위의 그 절차, 징계의 내용, 모든 것이 얼마나 부적절했는가가 다시 한번 따져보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검찰총장에 대해서 정직 2개월의 처분을 내리면서 앞으로 문정권과 윤석열의 정면 승부, 진검 승부는 앞으로 계속해서 수개월 또는 1년 가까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전국을 긴장 상태로 몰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